안녕하세요. 이마트만 가는 주부입니다. 오늘은 제가 무엇을 소개해 드릴까요? 알아맞혀 보세요. 이 민생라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일전에 한번 소개한 적이 있는데 <laughs> 사실 오늘 소개한다기보다는 제가 출근하기 전에 후루룩 먹고 갈 요량으로 찍어봅니다. 특별히 소개해드릴 만한 그런 제품이 지금 없어서 집에 똑 떨어졌어요. 요즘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장 볼 시간이 없었답니다. 그래서 지금 촬영했던 것들 모두 다 촬영하려고 샀던 것들, 제가 피코크 소개해드리려고 장 봤던 것들을 다 소개를 해버린 거예요. 없어서 오늘은 지난번에 소개했었던 이 민생라면, 너무 맛있었던 라면 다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물을 팔팔 끓이고 있고요. 물 다 끓이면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자, 지금 물이 팔팔 끓고 있어요. 그래서 물이 끓으면 면과 스프를 넣고 삼 분 삼십 초간 끓여서 먹으면 된다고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. 저는 면보다 스프를 먼저 넣습니다. 거의 동시에 들어가는 거나 뭐 크게 다르진 않는데 면을 한번 이렇게 샥 하고 스프를 넣어요. 이렇게 해서 끓, 끓는 물에서 얼른 끓여내는 게 맛있어서 뚜껑은 이제 덮지 않고 살짝 뒤집어 가매 여기서 떠서 끓입니다. 파가 있으면 파를 송송 해주고 계란을 넣으면 더 맛있겠지만 파도 없어서 저는 계란만 넣어서 끓여볼게요. 자, 노란자가 터지지 않게 면으로 감싸서, 자, 이제 뚜껑을 한번 살짝 닫아볼까요?
이러고 삼 분 삼십 초 익혀야 돼요. 그런데 저는 삼 분 삼십 초 다 익히면 맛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쫀득쫀득한 상태까지만 익혀보도록 할게요. 아이고, 엄청 뜨겁습니다. 짜자잔. 조금 더 익혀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면을 엄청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눈으로만 봐도 대충 감이 옵니다. 아, 이 흔들다가 노란자가 터진 것 같은 불상사가 일어난 듯. 왜 계란을 다 풀어서 먹는 사람도 있고 덩어리채 먹는 사람도 있잖아요. 근데 저는 좀 덩어리채 있는 거 좋아하거든요. 국물에 계란이 다 풀어진 건 별로 안 좋아해요. 자, 이제 한 젓가락 먹어볼게요. 음! 지금 쫀득쫀득한 상태가 됐습니다. 그리고 제 신랑이 같이 먹자고 해서 부득이 나눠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건 제 신랑 주고, 저는 배가 많이 고픈 게 아니기 때문에 저 매일 영상을 하나씩 올리려는 목표로 이렇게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일단 찍는 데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. 아무도 보지 않더라도. <laughs> 혼자 올렸다는데 의의를 두고 열심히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이 라면도 할 거 없으면 좀 안 해도 되는데 왠지 한번 쉬어버리면 계속 안 하게 될 것 같은 불안함에 찍어봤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이거 먹어볼게요. 요거는 남의 편 주고 오겠습니다. 엄청 쫀득쫀득합니다. 음. 와, 국물이 뜨끈뜨끈한 게 따봉. 저 일전에 먹었을 때 진땡땡 저리 가라 했었잖아요. 역시 오늘 먹어봐도 말 안 하면 이게 민생라면인지 진땡땡인지 헷갈릴 수 있을 법한 맛인 것 같습니다. 맛은 최고, 가성비 최고. 여러분들도 간편하게 후루룩 드셔야 하면 이 민생라면 적극 추천합니다. 그럼 내일은 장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장을 봐서 새로운 아이템 소개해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내일 또 만나요. 안녕. 안녕.